코를 필러나 보형물, 연골로 높이게 되면은요, 당연히 그 높이가 옆모습에서는 잘 보이겠죠. 그럼 정면에서는 과연 효과가 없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코끝과 콧대를 높이면 옆면뿐만 아니라 정면에서도 뚜렷한 변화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걸 원하시던 원치 않으시던. 코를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은요, 뜀틀 모양의 단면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뜀틀 모양으로. 그래서 넓은 아랫부분과 좁은 윗부분으로 구성되어 있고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점점 좁아져 있죠. 그러니까 코를 높이면 높일수록 점점 이 정상의 옥상, 그러니까 루프탑이라고 하죠. 이 옥상의 넓이는, 옥상의 폭은 좁아지겠죠. 넓은 아래, 낮았을 때는 그 폭이 넓다가 점점 점점 높여지면서 그보다는 폭이 작은 걸 쌓아야지 이 피라미드 모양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갈수록 점점 좁아지고 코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 정상의 정점, 그러니까 옥상의 넓이는 줄어들게 되죠. 코를 정면에서 보면 대개의 경우 빛이 위쪽에서부터 떨어져서 비추니까 이 빛에 의해서 밝은 하이라이트와 그 옆에 그늘이 구분이 되거든요. 이때 제일 높은 콧대와 코끝 부분은 밝은 하이라이트로 이렇게 밝게 보이고요. 그 옆에 비탈길은 그늘로 보이게 되죠. 그래서 높이면 높일수록 하이라이트 부분이 좁아지고 그 옆에 그림자가 넓게 생겨서 콧날이 살아나는 느낌이 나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런 콧날이 미간에 생기면은 매우 어색하고 콧날 주변에 진한 그림자가 생겨서 그림자 자체가, 눈 주변에 있던 그림자 자체가 가운데 쪽으로 이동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미간이 많이 높아지면 눈이 몰려 보인다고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눈이 몰려 보이는 게 아니라 미간이 높아지면서 눈 주변의 그림자가 콧대 옆쪽의 그림자와 합쳐져서요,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미간의 가운데 쪽으로 좀 더 가깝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콧대를 높이면 눈이 몰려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림자가 몰려지는 거죠. 또 코끝에 옆 벽 부분을 이렇게 오목하게 좁혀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조각상을 정면에서 보면 아까보다 코끝 옆쪽으로 훨씬 더 진한 그림자가 생겨요. 보통 우리가 완만한 모양일 때는요, 이렇게 옆쪽에 자연스러운 그림자가 생기는데요. 아까처럼 이렇게 코끝으로부터 경사가 자연스럽게 진행되는 경우에는요, 코끝 옆으로 넓고 연한 그림자가 생기고요. 이렇게 코끝 옆 경사에 오목한 함몰 부분이 생기면은요, 정면에서 코끝 바로 옆에 이렇게 진한 그림자가 좁게 보이게 됩니다. 자연스러운 코는 그림자가 콧날의 하이라이트 옆에서 아주 천천히 넓게 부드러운 그림자를 만들어야 해요. 이렇게 진하고 좁은 그림자는 찝힌 느낌을 주어서 아주 어색하게 만들죠. 대개 날개연골을 너무 많이 좁히거나 묶어줄 때 생기는 현상입니다. 코를 높이면 콧날이 좁아지면서 주변에 그림자가 생기는 현상을 이용해서 복코를 개선하고 코평수가 넓다는 느낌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옆벽을 자연스러운 각도를 넘어서 너무 많이 줄이거나 미간 부분을 이렇게 어색하게 많이 높인 경우에는 오히려 아름답지 못하고 부자연스러운 독이 될 수 있다는 것, 코를 높이는 것이 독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